아, 씨발. 앉아서 섬광 깠는데. 아, 아, 씨발. 아, 이거 러쉬 보고 있네.
왜 열리는? 오씨.
Four last stop standing.
이거
Four eliminated. Friendly.
들어간다, 저쪽.
들어간다, 빨개.
둘.
둘.
아니다, 하나. 하나고 하나 기억자. 빨개.
Ten seconds to go.
빨개 쪽 둘. 금, 그, 바, 사이트 앞에 하나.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eliminated.
어, 원기 사운드.
하나까지 원이야.
어.
Fifteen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머리 위에 있네.
Ten seconds left.
어? 아, 아, 저 새끼 나도, 저 새끼도 나 보고 있는 거였구나.
Five seconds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어, 어, 니 보고 있는 게 아니야?
Mission successful.
어.
정면 비질, 정면 비질, 로비, 정면 로비.
밴딧 짤. 금고 짤.
어, 이거 중계.
계단 올라가요.
아, 죽었다. 성광 안 맞았네.
아직도 중계.
중계 다. 기억자 하나.
You located a bomb.
사이트.
와, 씨발. 이걸.
You have located a bomb.
자, 다 먹었어.
아니, 비질 와, 비질 와. 작업장. 아니, 비행기. 어, 그쪽으로 와.
부상.
Op four last op.
먹어.
아, 아, 씨,
아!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언더시고.
The defuser is now secured.
헐수네. 당구장 위에 설 안 돼요?
아니야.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까비. 아, 존나 까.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잡았어야 돼.
아, 올라왔네.
존내 빠르네.
작업장 한 명 붙어있다.
왔어, 이미 사이트 들어왔어. 히바나.
뭐, 뭐, 뭐?
히바나
히바나, 히바나. 바 쪽으로. 어.
잡았어, 이거.
아직도 기억자 외부각.
설중.
설.
아, 이거 아직도 외부 창. 그치.
렌즈 피킹. 어, 뭐야?
Op four last stop
와, 나이스!
이거 어떻게 잡았어?
standing. Op four.
아, 씨발, 존나 안 지나가지네. 개 씨발 이라고 있는데.
정말 딱 들어오는 것만 보여.
아씨, 뭐야.
집게짤.
연막 쳤고, 외벽 들어왔고, 통빈 앞에서 튀어나왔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가게 하나.
들어간다 찌른다 얘 그냥. 타겟. 아직 안 내려왔고, 일 점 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직도 몰라.
Droning이다. 밖에다.
외벽 쪽. 들어왔고,
디퓨저 없는 거 기다리면 될 듯.
Op four eliminated.
아.
아니야, 여기 그냥 먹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들어오는 거 보고 있어.
Peeking 안 쳐도 되는데. 일 층 하나.
그치?
Peeking 안 쳐도 돼. 오는 거 잡아, 오는 거.
Op four, last operator
라스트 존나래.
가운데 벽 막혀 있어.
standing.
가운데 벽 막혀 있어서 형 그냥 들어오는 것만 도와줄게. 부수면 그때
누워서, 누워서. 누워.
어때? 이 모니터
아, 그것도, 그것도 좋다.
씨발.
한 대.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그 문만 봐도 돼. 그 문만 봐도 돼.
Ten seconds left.
그 문만 봐도 된다니까.
Five seconds left.
그 문만 보라니까! 몇 번을 말해.
Friendlies victorious.
아니, 브리, 브리핑을 믿으라고.
아니야, 저거.
나 왼쪽에 내가 봐주고 있었어.
아니, 빰, 어.
어.
아, 저거 그건 줄 알았어. 머리인 줄 알았어, 순간.
각으로 누워서 봐. 어, 그쪽으로 들어와. 왼쪽 문, 왼쪽.
One friendly remaining.
아이, 뭐야.
나이스.
Nice. 하나 더.
오른쪽 문으로 둘.
뭐야.
뭐야?
하나 더 있어.
진짜.
누워, 누워.
까비.
까비. 아!
아, 아, 갈아버렸어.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존나 아깝다. 개 아깝다, 씨.
Mission failure.
진짜 저거, 그, 싹 가는 각이었는데 저거 헤드라인이었으면 진짜 떨어졌겠네.
그니까.
이거야.
아!
위에다.
이렇게.
나 이거 쪽방으로 진입하고 싶은데 같이 와줄 사람. 그 디퓨저 와봐, 디퓨저 와봐. 정문.
아, 화장실.
그냥 거기, 어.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화장실?
들어가야 돼.
그냥 그쪽으로 와.
어.
빨개치 마마에 주고.
잡아야 돼, 그냥.
여기 그냥 깔게요.
화장실.
뭐야, 어디야?
부스 안에. 화장실 부스 안에.
아, 화장실에 누워있다, 씨발.
오른쪽 부스 안에. 어, 지금 시체 있는 부스 안.
어, 그 부스 안에 있어.
어.
Fifteen seconds remaining. Defuser is now secured.
Nice.
Op four last stop standing.
설치하러 가, 설치하러 가.
기억탄 맞았는데? 뒤에서 살고 봐봐.
설치해.
왼쪽 봐주고.
Five seconds remaining.
아니, 써마 봐줘야 돼. 어.
빨핑, 빨핑, 빨핑!
Drop the defuser.
아이고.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이고, 왼쪽 봐줘야 되는데.
Time expired.
아 씨발 뭐야 어딨어 막루.
존나 멀리, 망루, 망.
여기서 보이지 않을까?
아직도 망로.
저건가? 아닌데?
그거 몸 같은데?
아니야, 없다. 어, 뭐야?
대가리 맞았네 저거.
맞네? 니용?
<laughs>
창문 하나 붙어있었다.
와, 칼 아, 이게
칼리 외벽.
Mission critical. Bomb defuser activated.
B설이 아니라 A설이.
A설인 듯?
A. 근데 우리 A long으로 너무 뚫어놔갖고 안 보여.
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이거 얘가와 잡아줘. 나가서. 네 발, 네 발, 네 발밖에 없...
상어 천천히 천천히 그거 깨고.
없나? 해체.
Defuser located.
어, 그 창문에 있어.
Protect the bomb. Disable the defuser.
아이고, 시간이 없다.
아, 까비.
안 된다 씨발.
아.
아, 뭐야.
Down to one friendly.
시네치.
시네치.
fifteen seconds remaining.
하나 기절인데.
쉣.
ten seconds remaining. One op four remaining.
왼쪽.
복도 왔다. Nice.
Wow!
와.
Op four eliminated.
와. 에이스. 베이커리 바깥.
핑계 복도 하나.
이게 복도 하나.
예, 외부.
뭐야, 백도 올라온 건가?
거시고 이거 흰개 복도 쪽에 한 새끼 있을 거야.
이거 베이커리 바깥에 하나. 외부캠 보면 아직 살아있는 거 있거든.
You have entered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히바나 짤.
Last 베이커리
아씨, 나 못 잡았다.
Four, last
바깥.
어, 라스트 여기까지.
stop standing. You have been spotted.
어딘지 확실하게 보고 싶으면은 그 씨씨티비 뒤에서 두 번째 거 보면 돼. 지금 샤워 쪽으로 간다.
정문으로 간다. 정문으로 간다.
샤워 쪽으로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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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카이드 쪽으로.
다시 back. 누가 봐 쪽으로 back.
와 씨발 이걸 못 죽였어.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Op four eliminated.
잡았지롱. 쟤들 왜 씨씨티비를 안 깼다냐?